대변인실보도391-미백악관논평60 제국주의를 파멸로 인도하는 위험천만한 핵전쟁 책동. 7일 핵전쟁 지휘기 E-6B 머큐리가 코리아 반도 서해상에 전개됐다. 미 해군 소속으로 유사시 국가지휘부의 명령에 따라 ICBM과 SLBM 발사를 지휘 통제하는 임무를 수행한다. 수중의 전략 핵 잠수함에 핵 공격 명령을 송신하는 E-6B가 서태평양 지역, 그것도 서해에 출현한 것은 매우 이례적이다. 특히 E-6B가 미 본토와 태평양을 횡단해 공중급유까지 받으면서 코리아 근해에 나타난 목적이 무엇이겠는가. 최근 미국은 핵전폭기, 핵항모 등 전략자산의 배치를 증강하고 있다. 얼마 전엔 핵추진항모인 니미츠호와 시어도어 루즈벨트호가 남중국해에 배치됐다. 버지니아급 공격 핵 잠수함과 해저무인 잠수정, B-1B 핵폭기, B-52 핵폭격기, 최신 무인 정찰기 등이 서태평양 지역에 배치됐는가 하면 F-22, F-35 등 스텔스 전투기, 핵전폭기도 가세했다. 미전력 사령관 리처드는 핵 사용은 매우 현실적으로 가능한 일로 전환해야 한다며 호전적으로 망발했다. 미국의 무분별하고 위험천만한 군사적 도발로 오늘 세계는 최악의 핵전쟁 위기에 놓여 있다. 미국은 핵선제 타격 전쟁 연습으로 우리 민족의 생명을 위협하고 있다. 영국, 프랑스, 일본, 호주 등과 군사적 동맹을 강화하며 핵전쟁에 광분하는 미제 침략 세력을 가장 강력히 규탄하지 않을 수 없다. 미국 내 정치의 혼란과 불안정, 분열된 민심은 해외의 침략전쟁으로 달라지지 않는다. 오히려 결정적으로 격화될 뿐이다. 역사가 보여주듯이 어리석은 전쟁 책동은 제국주의 무덤이다. 2021년 2월 10일 워싱턴 DC 미 백악관 앞 민중민주당 대변인실.